장에서 봅니다. 삼십일 절로 삼십칠 절까지, 그 절까지. 네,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실 때에 제가 먼저 역대하 이십 장 삼십일 절 말씀을 먼저 봉독해 드립니다. 여호사밧이 유다의 왕이 되어 왕이 오를 때의 나이가 삼십오 세로 예루살렘에서 이십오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아스바라 실리의, 실리의 딸이더라.
여호사밧이 그의 아버지 아사의 길로 행하여 돌이켜 떠나지 아니하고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으나
선당만은 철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마음을 정하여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더라.
이 외에 여호사밧의 시종 행적은 하나니의 아들 예후의 글에 다 기록되었고 그 글은 이스라엘 열왕기에 올랐더라.
유다왕 여호사밧이 나중에 이스라엘 왕 아하시야와 교제하였는데 아하시야는 심히 악을 행하여는 자였더라.
두 왕이 서로 연합하고 배를 만들어 다시스로 보내고자 하여 에시온게벨에서 배를 만들었더니.
네, 함께 읽습니다.
마레사 사람 도다와후의 아들 엘리에셀이 여호사밧을 향하여 예언하여 이르되 왕이 아하시야와 교제함으로 여호와께서 왕이 지은 것들을 파하시리라 하더니 이에 그 배들이 부서져서 다시스로 가지 못하였더라. 아멘.
어, 십칠 장부터 계속되어진 여호사밧의 이제 행적이 오늘 마무리 짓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은 여호사밧은 유다의 네 번째 왕으로 삼십오 세의 왕이 되어 이십오 년 동안 다스렸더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초기에 여호사밧은 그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향하였습니다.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하나님만 힘있게 의지하였습니다. 하나님을 찾고 마음을 오로지하여 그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향하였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유다와 여호사밧에게 복을 주십니다. 물질의 복을 주시고 평안의 복을 주셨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여호사밧 행적 가운데 잘못된 것이 있었는데, 실수한 것이 있었는데, 그것은 바로 이스라엘의 가장 악한 왕이었던 아합과 사돈관계를 맺었다라는 것이지요. 여호사밧의 아들 여호람과 아합의 딸과 이제 혼인을 맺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전쟁에 동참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왕 오므리 왕 시대에 어 이제 아람에 빼앗겼던 길르앗 라못을 차지하기 위하여서 아합과 연합하여 어 아람과 전쟁을 합니다. 그러나 이 전쟁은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은 전쟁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호사밧이 어, 이 전쟁에 동참하게 됩니다. 그의 생명은 연장받을 수 있었고 그가 평안의 왕궁에 돌아올 수 있었지만은 어, 하나님께서는 여호사밧을 향하여 징계하십니다. 두 가지를 징계하시는데 한 가지는 십팔 장에서 우리가 아, 이십 장에서 우리가 찾아보았던 것처럼 이십 장 일 절로 삼십 절에 보게 되면은 여호사밧에게 이제 전쟁을 하게 되는데 모압이 쳐들어온다라는 것입니다. 모압과 전쟁을 하게 되는데 이 모압과의 전쟁을 어, 통하여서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는 여호사밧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향합니다. 모든 백성들과 함께 금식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방법대로 모든 전쟁을 합니다. 모든 전쟁에서 승리하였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하나님의 징계였다라는 것이지요. 어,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 징계는 무엇이냐 보았더니 다, 다음 시간에 살펴보겠지만은 이제 우리가 이십일 장에 보게 되면은 여호사밧의 아들 여호람이 왕이 되어집니다. 여호람이 왕이 되어지는데 왕이 되자마자 여호람이 행한 일은 어떤 일이었느냐, 그의 형제들을 다 죽였다라는 것이지요. 왜냐하면은 그가 에, 그의 통치에 방해가 될까봐 모든 형제들을 다 죽이는 이러한 일을 행하는 여호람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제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은 여호사밧의 종합적인 행적에 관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사밧은 오늘 여기 성경에서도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습니다. 그러나 오늘 여호사밧의 행적 가운데 잘못한 것이 있는데, 실수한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무엇이냐 보았더니 산당은 없애지 못하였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산당이 무엇이냐 보았더니 산당은 이스라엘이 가나안을 정복할 때에 가나안 원주민들이 그들의 신에게 제사드리기 위하여서 만들어진 것이 바로 이 산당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모든 것을 다 어, 가나안 사람들을 다 내쫓고 어, 모든 것을 새롭게 하기를 원하였는데 어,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의 사람들 가운데 얼마의 사람들은 내버려둡니다. 그래야 또 그들이 어, 가나안에 전통적으로 내려오던 이 산당을 없애지 아니했다라는 것이죠. 솔로몬 시대에도 이 산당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솔로몬이 기브온 산당에서 하나님 앞에 이제 일촌번제를 드리는 사건이 기록이 되어졌는데 이 산당의 제사를 없애지 못하였습니다.
어, 우리가 앞서 말씀을 본 것처럼 여호사밧은 모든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섬기게 하고 하나님을 찾게 하기 위하여서 모든 율법서, 율법교사들을 성읍에 배치하여서 이제 모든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일을 행하였지만은 이 산당은 없애지 아니했다라는 것이죠. 산당을 없애지 아니하니까 여전히 백성들은 산당 제사를 드렸다라는 것입니다. 겉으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지만은 그의 중심들, 중심에는 하나님께로 온전히 돌아오지 못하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에서 보게 되면 산당은 나는 철저, 철거하지 아니하였다. 백성이 여전히 마음을 정하여 그들의 조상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아니했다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말씀을 가르쳤지만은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백성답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게 하였지만은 산당을 없애지 아니하였기 때문에 그들이 온전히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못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여호사밧의 개혁의 한계점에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무리 왕이었지만은 아무리 하나님께로 마음을 향하여서 어, 모든 백성들을 인도하기를 원하였지만은 여기까지가 여호사밧의 한계점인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오늘 본문에서 여호사밧의 잘못된 통치에 관하여 말씀하고 있는데 삼십, 삼, 삼십오 절 이하에 보게 되면은 이제 여호사밧이 나중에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십니다. 이 나중에라는 말은 시간적인 부사로 사용되어지는데 이 나중에라는 말은 무엇이냐고 했더니 이스라엘 유다의 왕이 되어진 여호사밧이 그가 초창기에는 마음을 오로지하여 하나님을 찾았지만은 시간이 흐름에 따라 나중에라는 것입니다. 나중에는 어떤 일을 행하였느냐 보았더니 이스라엘 왕 아하시야와 연합하였다고 교제하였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아하시야는 누구냐 보았더니 아합의 아들입니다. 신미악을 행하는 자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어, 두 왕이 서로 이제 연합하고 배를 만들어 만듭니다. 왜 연합하여 배를 만들었냐 보았더니 에시온 게벨에는 많은 금이 있는데 에시온 게벨에 이 배를 띄워서 많은 금을 얻고자 하였다라는 것이죠. 많은 금을 얻고자 하였지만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이것을 이제 거역하시는 이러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거역하는 자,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의 하나님을 거역하고 하나님을 떠난 자의 삶은 그 어떤 것도 형통할 수 없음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오늘 여호사밧이 나중에 이제 여, 어, 나중에 여호사밧이 이제 어, 아합의 아들 아하시야와 연합하여서 많은 물질을 얻으려고 하였지만은 이거 역시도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아니하시니 이거 역시도 무산이 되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어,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형식적인 변화가 아닙니다. 형식적으로 그냥 백성들에게 말씀을 잘 가르치고 형식적으로 하나님을 찾고 형식적으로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고 기도하고 하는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오늘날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만약에 오늘 어, 여호사밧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을 가르치고 하는 이런 모든 가운데, 모든 가정 가운데 그들의 마음을 새롭게 하여 온전히 하나님께로 향하게 하였더라면은 얼마나 좋았겠는가. 그러나 겉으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면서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였지만은 산당 제사를 없애지 아니하여서 그 여전히 그들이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니까 하나님께로 온전히 돌아오지 못하였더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신앙에 있어서 지속적인 성실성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오늘 여호사밧이 초창기에는 하나님을 찾았지만 나중에 나중에 시간이 흐름에 따라서 그의 신앙이, 그의 믿음이 변질이 되어졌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모든 신앙과 삶, 내 믿음이 온전히 하나님께로 향하여서 오늘 우리의 믿음이 에, 어, 언제까지나 지속이 되어지고 항상 성실하게 끝까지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는 저 여러분의 신앙과 삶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오늘 여호사밧 삼십오 세의 왕이 되어 이십오 년 동안 나라를, 나라를 다스렸습니다. 그러나 그가 하나님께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고 하나님의 뜻에 합하여서 그가 살려고 힘썼지만은 오늘 모든 백성들로 하여금 그의 마음을 돌이키지 못하게 하였고 또 그의 믿음이, 그의 신앙이 나중에는 변질이 되어져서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지 못하는 이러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또 우리가 여호사밧을 통하여 알 수 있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 떠난 자의 삶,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않는 일은 그 어떤 일도 인간이 잘 계획하고 잘 준비하였다 할지라도 성사될 수 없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우리의 모든 신앙과 삶이 찬양의 고백대로 날마다 날마다 주님과 함께 동행하고 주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의 신앙과 삶이 되어 하나님이 주시기로 작정하신 모든 복과 은혜 온전히 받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의 신앙과 삶, 특별히 오늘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신앙이 끝까지 영원히 지속되어 줄 수 있도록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저와 여러분의 신앙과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아침도 저희들 주님의 전에 불러주시고 여호사밧의 신앙의 행적을 통하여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신앙이 무엇인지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여호사밧 그가 겉으로는 하나님을 향하였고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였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였지만은 모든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지만은 그들의 마음을 온전히 하나님께로 향하지 못하였을 때에 그들이 산땅에서 제사를 드리는 이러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또 오늘 여호사밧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따르지 못하였을 때에 하나님 떠난 자의 삶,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않는 자의 삶은 모든 것이 헛된 것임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의 모든 신앙과 삶이 언제까지는 하나님을 찾게 하시고 언제까지는 하나님만 힘있게 의지하는 우리의 신앙과 삶이 되어져서 날마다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고 주님께서 주시기로 작정하신 모든 복과 은혜 온전히 받아 누리는 복된 성도의 신앙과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이 아침도 피곤함을 이끌고 주님 앞에 올라와 간구하는 여러가지 마음의 소원과 기도의 제목마다 들어 응답하시고 시작된 하루날의 모든 삶 주의 사랑하는 성도들 어느 곳에서 무엇을 행하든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승리의 삶을 생활하게 하시고 언제나 오가는 모든 소식이 주님의 은혜 안에 기쁘고 즐거운 소식만 오갈 수 있는 복된 하루날의 신앙과 삶이 되게 하시고 이제 오늘은 금요일 저녁 정한 시간 정한 자리에서 기도와 예배 시간을 가질 것인데 주의 사랑하는 성도들 정한 시간 정한 자리에 찾아나와 예배하며 섬길 수 있도록 그들의 마음도 그들의 생각도 모두 그들의 모든 시간도 환경도 여건도 하나님 주관하여 주시기 원하올 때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